맹수는 무엇인가? 아, 그것이 바로 에스오에스 낭떠러지로 달려가고 있는데, 또는 맹수가 그 새끼를 덮치려고 하는데 어미사자가 도저히 그 사정권 거리가 구원할 수 없는 그 위치에서 안타까워하면서 애통해하면서 부르짖는 이 부르짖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짖음이다.
그 힘이 들지만 또 하나님이 늘 새 힘을 주시고 또 많은 동역자들 그리고 온 성도님들의 기도가 있었기에 오늘까지 있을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요즘 이런 질문을 우리 성도들에게 하곤 합니다. 여러분 편안하게 숨을 쉴 수 있습니까?
시작을 합니다. 아, 좀 넘었지만 식사 속히 하시고 어, 회무 일곱 시에 시작할 수 있도록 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예배가 마친.
은혜와 우리를 사랑해 주시사 끝까지 사랑하시며 우리를 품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넓고 크신 사랑과 우리들의 마음속에 회개의 영을 주시며 우리.